자, 일단 운전이라 하는 것은 어디에서? 도로에서 어, 차마 또는 노면전차를 그 본래 사용 방법에 따라 사용하는 것, 조정하는 것을 여러분들 운전이라고 하는데, 갈로 안의 부분은 여러분들 도로 이외 것을 포함합니다. 사십사 조, 사십오 조. 사십사 조가 뭐냐면 여러분들 음주운전입니다. 음주운전. 사십오 조가 여러분들 과로시 운전입니다. 오십사 조 제일 항이 뭐냐면은 사고 발생 시 조치를 하여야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거든요. 사고 발생 시 조치를 하지 아니한 사람은 오 년 이하의 징역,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엄청 셉니다. 벌칙이 주어집니다. 백사십팔 조가 뭐냐면은 교통사고 발생 시 조치를 하지 아니한 사람 역시 사고 발생 시 여러분들 미조치입니다. 백사십팔 조의 이가 뭐냐면 음주운전의 벌칙입니다. 쉽게 말해서 음주, 과로, 사고 발생 시 조치, 미조치. 백오십육 조의 제십 호가 뭐냐면은 주정차된 차마와, 차마만 손괴된 것이 분명하고 피해자에게 인적 사항을 제공하지 않았다. 주뺑입니다. 주뺑. 주차 뺑소니는 도로 이외 것을 포함한다. 다시 음주나 과로, 사고 발생 시 조치, 미조치, 주차 뺑소니는 도로가 아닌 곳에라도 여러분들 운전으로 본다, 그런 뜻입니다. 지하주차장, 아파트, 학교 운동장, 도로교통법상 도로가 아니더라도 음주운전했다. 여러분들 형사처벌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일부로 일부 여러분들 포함되는 게 있죠. 역시 운전의 정의, 차마 또는 노면전차를 그 본래 사용 방법에 따라 사용하는 것, 어, 조정하는 것이 조정 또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 요게 여러분들 한 개 더 포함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장 총칙 제일 마지막에 자율주행 시스템, 자율주행차 한 번 더 여러분들 제가 언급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운전 별표하셨죠? 원래 제주도에서 출제가 되었고요. 줄거 놓습니다. 도로에서 차마 또는 노면전차를 그 본래 사용 방법에 따라 사용하는 것, 조정을 포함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십사 조, 사십오 조, 오십사 조의 제일 항, 백사십팔 조, 백사십팔 조 이, 법제 백오십육 조의 제십 호 같은 경우에는 날개 부분에 제가 한 번 더 실어놨기 때문에 쉬는 시간에 꼼꼼히 숙지를 하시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육, 구 페이지 기타 봅시다. 음. 초보 운전자는 여러분들 이 년만 숙지하시면 됩니다. 면허 취득한 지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단 원동기 장치 자전거는 운전 경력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줄거 볼까요? 이천십구 년 서울에서 출제가 되었네요.
처음 운전면허를 받은 날부터 이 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 이 경우 원동기 장치자전거 면허만 받은 사람이 원동기 장치자전거 면허 외에 운전면허를 받은 경우에는 새로 운전면허증을 딴 것으로 본다. 쉽게 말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원동기 장치자전거 운전 경력 너는 인정해주지 않겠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기출변형 오엑스 한번 볼까요? 처음 운전면허를 받은 날로부터 이 년이 경과되었더라도 운전한 경력이 없다면 도로교통법상 초보 운전자로 본다라고 했는데, 우리 도로교통법 시행령 시행규칙 어디에도 운전 경력이 운, 어, 초보 운전 경력이 몇 년 있어야 된다라고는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면허 딴지 이 년만 지나면은 초보 운전자가 아니기 때문에 경력이란 단어는 없습니다. 그래서 기출변형 오엑스의 정답은 여러분들 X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학원 볼까요? 음, 자, 여러분들 학원 등이 뭐냐면은 자동차 운전학원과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을 여러분들 학원 등이라고 합니다. 자, 자동차 운전학원하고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의 차이점이 뭐냐면은 여러분들 바로 자체 시험을 실시하는지 여부입니다. 자체 시험을 실시하면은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이고 시험관, 감독관, 기능검정원이 필요하겠죠. 이따가 말씀드릴 겁니다만은 기능검정원은 교육생 정원 이백 명당 감독관, 시험관은 한 명 이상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자동차 운전학원은 연습은 학원에서 하고 시험은 도로교통공단 운전면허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치게 됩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전국의 모든 학원이 그러면은 자체 시험을 실시하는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이 되고 싶어 하지 누가 자동차 운전 학원이 되고 싶어 하겠습니까? 아닙니다. 처음 시작은 누구나 누구나 다 자동차 운전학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누구한테 지정받으면은 자동차 운전학원 어쩌고 저쩌고, 교통안전교육기관 어쩌고 저쩌고, 운전면허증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시도경찰청장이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 지정하는 사람입니다. 비로소 지정받으면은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이 되는데, 아니 자동차 운전학원에서 일정한 시간만 지나면은 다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이 되느냐? 아닙니다. 인적 요건, 물적 요건, 운영적 요건을 갖춰야 되고 가장 큰 테스트를 합니다. 너희 자동차 학원 강사들이 얼마나 교육을 잘하는지 시도 경찰청장에 내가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어.
너희 도로교통공단에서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육 개월 동안 도로주행 시험을 쳐. 그러면은 합격률이 육 개월 동안 육십 퍼센트 이상 나왔어. 어, 너희 강사들 교육 잘 시키네. 비로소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으로 승격해 줄 거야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학원 등 자동차 운전학원이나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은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 인적 요건이 있어야 되겠죠. 학과 강사, 기능 강사, 기능검정원, 주행 강사, 학감 등등이 필요합니다. 우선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학원 학과 강사 같은 경우에는 강의실 한 명당 일 강의실당 학과 강사는 한 명만 이상, 이상, 한 명 이상만 있으면 됩니다. 자동차 운전학원에서 여러분들, 아, 미안합니다. 가능 강사가 아니고 기능 강사입니다. 기능 강사. 제가 새벽에 작업을 한다고 이걸 또 제가 못 봤네요. 기능 강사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종 기준, 어, 기준으로 차가 열 대 있다면은 기능 강사는 세 명 이상만 있으면 됩니다. 도로주행 강사는 차 한 대당 도로주행 강사가 한 명 이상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은 여러분들 좀 더 깐깐합니다. 어, 전문학원의 학과 강사 같은 경우에는 일, 이 종 보통 면허 기준 하루에 여덟 시간당 한 명 이상입니다. 아, 이거는 뭐 일, 이 종 보통이 아니고 소형, 특수 다 마찬가지입니다. 기능 강사 같은 경우에 일, 이 종 보통 면허 기준으로 차가, 어, 열 대, 열 대 있다면은 일반 학원은 여러분들 세 명 이상 있으면 됩니다만은 전문학원은 기능 강사는 다섯 명 이상 있어야 됩니다. 도로주행 강사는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학원과 동일합니다. 한 대당 한 명 이상 있어야 됩니다. 어, 자동차 운전학원과 달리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은 여러분들 자체 시험을 보기 때문에 시험관, 감독관이 필요하겠죠. 기능검정원, 교육생 정원 이백 명당 한 명 이상 필요합니다. 학감, 경기도 전반기에서 시험 문제 나왔다고 그죠? 학사관리 총책임자입니다. 나이가 삼십 세 이상, 육십오 세 이하입니다. 그 다음에 이 학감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학원 설립자가 학감을 겸임할 수 있어요. 이 경우 학원 설립자는 여러분들 부학감을 두어야 됩니다. 부학감을 둘 필요가 없다. 원래 전반기에 시험 문제 나왔었죠. 대충 여러분들 학원 같은 경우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들 서울 같은 경우에 이렇게 또 선지가 나왔죠. 자동차 학원 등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옳은 것은, 학원 등 자동차 운전학원이나 자동차 운전 전문학원 같은 경우에 학과 교육은 여러분들 하루에 일곱 시간 초과할 수 없습니다. 기능교육이나 도로주행교육은 여러분들 하루에 네 시간 초과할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은 뭐 기본적인 내용은 다 됐을 겁니다. 자, 구 페이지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학원 한번 볼까요?
어, 자동차 등의 운전에 관한 지식 기능을 교육하는 시설로서 다음 시설 외 시설을 말한다. 다음 시설 외 시설을 말한다 그랬으니까 까만 동그라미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자동차 운전학원이 될 수 없는 시설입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들 까만 동그라미 육 번 별표하시고 운전면허를 받을 사람을 대상으로 다양한 운전 경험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도로가 아닌 장소에서 운전교육을 하는 시설은 여러분들 자동차 운전학원 할 수 없죠. 하지만 도로에서 운전교육을 하는 시설은 자동차 학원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육 번 정도 체크하시고요. 제일 밑에 여러분들 모범운전자 별표합니다. 자, 모범운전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 두 단어만 숙지하시면 됩니다. 어, 첫째, 이 년. 그 다음 뭐? 경찰청장. 모범운전자는 이 년 경찰청장입니다. 줄 볼까요? 무사고 또는 유공운전자의 표시장을 받거나 이 년 이상 사업용 자동차에 종사하면서 교통사고를 일으킨 전력이 없는 사람으로서 경찰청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선발되어 교통안전봉사활동에 종사하는 사람을 말한다라고 했습니다. 어, 제십이 장 여러분들 보칙할 때 배우겠습니다만은 한 번 더, 음, 무사고 운전자 표시장. 어, 여러분들 질 좋은 인삼 먹으면 목소리 발성이 좋아지거든요. 인삼질 발성, 이게 여러분들 무사고 운전자 표시장입니다. 어떻게 외울까요? 교통성실장, 교통발전장, 교통질서장, 교통삼색장, 요거는 아닙니다. 교통안전장, 교통성실장은 십 년 무사고, 교통발전상은 십오 년 무사고, 교통질서상은 이십 년 무사고, 교통삼색장이 시험 문제 나왔네요. 이십오 년 무사고, 교통안전장은 여러분들 삼십 년 무사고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숙지하고요? 인삼질발성 무사고 운전자 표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영상에도 올렸습니다만은 개인 택시 제가 이십 년 무사고 운전자 기사분을 봤었죠. 삼십 년 교통안전장을 받는까지, 그날까지 제가 화이팅하고 제가 명함 드렸습니다. 꼭 저한테 삼십 년 무사고 안전장을 받으시면은 연락 주십시오. 자, 이로써 제일 호부터 여러분들 제삼십삼 호 모범 운전자까지 제이 조 용어의 정의는 다 봤습니다. 그런데 제십오 호, 제십육 호가 빠졌습니다. 제십오 호가 뭐냐면 신호기고 십육 호가 여러분들 안전표지입니다. 포함해서 교통안전시설이라고 합니다. 어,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십 페이지 제십오, 십육 호 신호기 안전표지의 정의부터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장 총칙 여러분들 첫 번째 시간 교육 받으신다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금만 쉬었다가 두 번째 시간 때 여러분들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